안녕하세요. 딜라이트입니다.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에 위치한 삼성반도체 클러스터 예정지 인근의 약 200평 공장 임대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두 개 층 각 100평으로 층별 차량 진입과 야드 이용 모두 가능한 현장입니다. 한번 둘러볼게요. 1층 약 100평 임대 면적 가능하고요. 채광이 매우 좋죠. 7m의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서 렉설비를 이용해 창고처럼 이용도 가능합니다. 바닥은 우레탄 바닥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진 모습 볼 수 있고요. 1층과 지하 1층 두 개 층은 서로 계단으로 연결이 됩니다. 지하 1층의 경우 역시 100평 임대 가능하고요. 건축물 대장상 지하이지만 1층처럼 넓은 야드 공간과 주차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. 내부를 볼게요. 약 3m의 층고와 1층과 마찬가지로 우레탄 바닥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